할렐루야. 오늘 아침 묵상 말씀은 에스라서 칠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이 일 후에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왕 위에 있을 때 에스라라 하는 자가 있으니라. 그는 스라야의 아들이요 아사랴의 손자요 hil기야의 증손이요 살룸의 현손이요 사독의 오 대 손이요 아히둡의 육 대 손이요 아마랴의 칠 대 손이요 아사랴의 팔 대 손이요 므라욧의 구 대 손이요 스라히야의 십 대 손이요 웃시엘의 십 대 일 손이요 북기의 십이 대 손이요 아비수아의 십삼 대 손이요 비느하스의 십사 대 손이요 엘르아살의 십오 대 손이요 대제사장 아론의 십육 대 손이라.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힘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은, 받는 자이더니 아닥사스다 왕 제칠 년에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 이 에스라가 올라왔으니 왕의 제칠 년 다섯째 달이라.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에스라가 여호와 율법을 연구하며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행복한 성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에스라 오늘 본문 칠 장 그리고 십 장까지는 에스라의 제이 차 포로 귀환을 중심으로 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개혁 운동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에 오늘 칠 장을 보시게 되면 칠 장은 세 부분으로 나누는, 나눌 수 있는데요. 첫째는 오늘 우리가 읽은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일 절에서 십 절은 에스라에 대한 상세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 족보, 그리고 그의 학문적 자질, 이런 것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고요. 두 번째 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을 가게 되면 귀환을 허락한 아닥사스다의 조서 내용이 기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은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하는 에스라의 찬양으로 이 칠 장이 전체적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귀환한 첫 번째가 주전 오백삼십팔 년입니다. 스룹바벨에 의해서 일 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졌고, 그 후 팔십 년, 대략 팔십 년이 지난 후에 주전 사백오십팔 년 에스라에 의해서 두 번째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포로 귀환 이면에는 여호와 하나님의 선한 손길이 있었습니다. 즉 여호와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열심이 있었다라는 것. 오늘 구 절을 보시게 되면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이 선한 손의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귀환함에 있어서 무려 사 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사 개월이라는 시간을 걸어서 걸어서 예루살렘에 이르게 되는 거죠. 바벨론에서 출발한 이후 사 개월 만에 예루살렘에 이르게 되더라. 그리고 오늘 본문 성경 보게 되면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움이었음을, 도우심이었음을 에스라는 고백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습니다. 학사 에스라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역사요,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일하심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어가면서 하나님의, 하나님으로도 부름받은 사람들의 어떤 일과 행적들, 노력들을 우리는 보게 될 겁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부르심 받은 그 사람들이 일하신 그 뒤에 하나님이 역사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 읽어가면서 꼭 보셔야 되겠고요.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쓰임받은 모든 사람들이 그때 그때 그 순간마다 고백하는 것이 있는데 그 고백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이런 은혜를 베푸셔서 가능했다라는 그런 고백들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학사 에스라도 동일하게 그런 모습 속에서 고백하고 있다는 점. 이것이 여러분, 그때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사람들이 쓰임받을 때 그네들의 신앙의 중심이었어요.
오늘 우리는 이것을 배워야 됩니다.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교회를 이루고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행하는 모든 일에 있어서 이 신앙심을 배워야 하는 것이죠. 역시 오늘 본문에도 에스라의 그 신앙을 엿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에스라는 누구인가? 오늘 일 절을 보시게 되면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인데요. 이 일 후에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왕위에 있을 때 에스라라 하는 자가 있으니라. 그는 스라의 아들이요 아사랴의 손자요 hil기야의 증손이요. 훌쩍 넘어서 오 절 아비수아의 십삼 대 손이요 비느하스의 십사 대 손이요 엘르아살의 십오 대 손이요 대제사장 아론의 십육 대 손이라. 무엇을 말하는 거겠습니까? 에스라는 포로 생활 중에도 이방인들과 전혀 혼합되지 않은 정통 대제사장 가문의 출신이었다는 것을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타국에서 출생하여서 교육받고 그렇게 살아왔으면서도 전적으로 변하지 않은, 그리고 말씀 연구에 몰두한 탁월한 성경 선생이 바로 에스라였습니다. 또한 육 절을 보시게 되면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둘째, 에스라는 어떤 사람인가? 바사 왕에게 각별한 신임을 받아 왕에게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는 사람이 바로 에스라였습니다. 이렇게 왕으로부터 신임을 얻을 수 있었기 때문에 포로 귀환이 가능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는가? 여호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포로 귀환의 그 이유를 성경은 말해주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포로 귀환을 위해 학사 에스라를 준비시켜 놓으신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어가면서 이 관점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본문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열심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경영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조서를 내리는데 신속한 일처리를 위해서 에스라에게 여러 가지 권위를 부여해 주었다는 점, 이 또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었던 것이죠. 그 에스라가 그 권위를 부여받은 후에 무엇을 했습니까? 유다와 예루살렘에 정착한 사람들의 상황을 관찰하는 권리를 얻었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가능했고, 예배를 위한 제물을 받아 분배할 권리, 고직 관료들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받을 수 있는 권리, 사법권을 갖고 재판관을 임명할 수 있는 권리, 이런 권리를 아닥사사 왕, 아닥사스다 왕으로부터 받게 되는 거죠. 이것은 하나님의 일하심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학사 에스라를 준비하고 또한 그 바사왕을 통해서 이런 권리를 부여받게 하셨다. 이와 같은 것이 왕으로부터 받은 권리이지만 그 뒤에 하나님이 준비케 하신 것임을 보게 하시는 것이죠. 그 증거가 이십팔 절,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또 나로 왕과 그 보좌관들 앞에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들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노라. 에스라의 믿음이 있는 그런 고백입니다. 역시 학사 에스라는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셨다. 그렇습니다. 에스라는 자신이 예루살렘에 올라와 자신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감사하며 하나님, 하나님을 송축하였는데 자신이 갖춘 그 모든 역량이 자기 실력이나 어떤 권위로 얻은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 모든 것이 가능했던 것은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서 일하심이라 라고 그는 찬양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옛날 애굽에서 요셉과 모세를 준비해 두셨던 것처럼 전혀 기대할 수 없었던 바사 제국의 환경에서 에스라를 준비해 두셨습니다. 그리고 잘 준비된 에스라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도력을 발휘하게 하셨고 그들을 포로 귀환케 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모든 삶에도 위에 계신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열심으로 빚어지는 일들이 우리 삶에 주어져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을 믿는 믿음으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할 줄 아는 하나님의 자녀들, 성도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 주심을 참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이 다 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주로부터 말미암은 것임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오늘 하나님의 자녀들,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룬 것은 하나도 없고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셨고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주셨고 하나님께서 내게 행하신 일들로 인하여서 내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기쁨 가운데 사는 것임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성도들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